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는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자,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열어요. 우리의 모든 걸 열어요. 주님 앞에 찬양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주님 오늘 우리의 찬양 기뻐하십니다. 할렐루야. 주님 오늘 우리의 찬양 받으십니다. 할렐루야.
일 분 많이 없어 지금. 가사 띄워줘, 가사. 여러분이고요, 바로 저이기도 하다고요. 여러분 무슨 말이냐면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아파하는 마음, 여러분들이 괴로워하고 있는 마음, 여러분들이 진짜 고민하고 있는 거, 여러분들이 진짜 외로울 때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친구가 되주시려고 계속 내 옆에 계시다고요.
시작! 왕의 모습 합격입니다. 일 삼 다시 조
와, 오늘은 캠프코리아 가는 날이지? 가서 하나님께 예배도 드리고 찬양도 부르고 은혜 많이 받아야지.
아, 아니 안 돼. 수련회 가지 마. 놀러 가자.
아, 수련회 가자.
아니 놀러 가자니까.
예원아, 수련회 가야 해.
아니 모레만 가자 그럼.
이야, 천사의 발차기, 이야, 이야, 돌려차기, 돌려차기, 이야, 이야, 이야.
예. 호리, 호리. 어이, 오 예. 하, 어.
예수님, 예수님, 도와주세요.
사탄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러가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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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헉, 헉.
그래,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사단을 이기셨구나. 캠프코리아 꼭 가서 하나님 만나고 우상숭배도 하지 말아야지.
내가 주 찬송하리. 높고 영화로운 주 말과 적군을 이겼네.
안녕하세요. 중등부회장 김태성입니다. 이번 중고등부 수련회 캠프코리아에서는 캠코 방탈출, 신앙코스 등 여러가지 재밌고 유익한 프로그램들로 즐거웠었고 예배 시간에 많은 은혜 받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어, 중고등부 수련회를 위해 기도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중고등부가 함께 연합했고 함께 예배하였으며 함께 즐거워하였습니다. 다니엘처럼 시대 앞에서 믿음으로 세워지기를 함께 꿈꿔봅니다. 우리 중고등부 화이팅!
내가 주 찬송하리. 높고 영화로운 주 말과 적군을 이겼네. 눈치.